알겠습니다. 쇼다운 리코 플레이. 가자.
Do not run away.
저기 상자가 있어요. 아, 하나 먹었어. 이거 뭐야? 아, 깜짝이야. Good.
I got you.
Good, good, good. 아, 안 돼.
How did you do that?
안 돼. 와! 아, 너무 욕심냈다. 저 리코 처음이에요.
Teamwork for the win.
오케이. 하나 먹고 또 먹고. 아, 이게 튕기는구나. 아,
You have me.
Good. 자, 에너지 좀 채웁시다. 좋아요. 좋아, 좋아, 좋아. 분위기 좋다. 안 돼.
Just a regular day at the office.
야, 저기가 핫플레이스구만. 뭐야 저건? 와, 이거 <laughs> 알았는데. 우리 바보야. 한 판 더 해. 어? 한 판 더. 그래, 그래, 그래.